V는 아이알, 전압은 전류 곱하기 저항, 옴의 법칙이라고 기억나실지 모르는데 이것까지 하면 여러분들 기분이 나쁘시니까 그냥 우리가 재밌을 만한 것부터 한번 접근해 볼까요? 톰과 제리 같은 만화 보면 이제 전기에 감전돼요. 뭐 이렇게 막 떨어요. 해골됐다 까맣게 됐다 막 머리털 쓰고. 근데 문제는 뭐 어때요? 가만히 멈춰 있죠. 이거 왜 멈춰 있다고 생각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법의학교실 유성호입니다. 지난 시간에 어, 벼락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이런 벼락에 의한 것도 감전사인데 여름철에 좀 아주 드물지만 이 장마 때 가로등 같은 전선 피복이 벗겨지면서 감전의 위험이 있고, 또 물놀이 하다가 전기도구를 물놀이와 함께 하게 되면 위험할 수 있다는 거. 그런 면에서 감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감전은 알기 위해서는 전기를 알아야죠. 근데 전기까지 공부하면 너무 어렵잖아요. V는 아이알, 전압은 전류 곱하기 저항, 옴의 법칙이라고 기억나실지 모르는데 이것까지 하면 여러분들 기분이 나쁘시니까 그냥 우리가 재밌을 만한 것부터 한번 접근해 볼까요? 우선 직류 교류 한번 해보죠. 무슨 말이냐? 여러분 아마 흥미롭게 들으신 어렸을 때 읽은 과학책 중에 토마스 에디슨과 니콜라 테슬라의 직류 교류 싸움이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직류는 전기 흐름이 일정해요. 한 방향으로 흐르니까. 그래서 좋긴 한데 안정적 공급이 가능하긴 한데요. 이게 이제 멀리 보내려면 장거리 전송에서 전압을 높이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게 어, 전류를 공급하는 시스템에는 직류가 좀 비효율적이에요. 그래서 니콜라 테슬라가 주기적으로 방향이 바뀌는 교류가 훨씬 더 전압도 높이기 쉽고 그에 따라서 멀리 보낼 수 있으니까 이게 좋겠구나. 그래서 둘이 직류와 교류 둘 중에 뭘 앞으로 전기 산업에 쓸 건가에 대해서 대결 아닌 대결을 벌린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왜 유명해졌냐? 톱시라는 코끼리가 있었어요. 서커스에 있던 좀 문제아 코끼리였어요. 문제아. 자꾸 이제 들이받고 말 안 듣고 그러니까 얘 실험으로 써라. 그래서 어떻게 했냐? 토마스 에디슨의 발전소에 있던 해럴드 브라운이란 분이 육천육백 볼트의 교류전기를 흘려갖고 얘를 죽게 해요. 이거를 또 촬영했어요. 얼마나 잔인한지 이걸 본 사람들은 깜짝 놀라면서 교류가 이렇게 위험하구나 막 이렇게 생각해서, 그러니까 직류를 쓰자. 물론 뭐 직류도 암페어가 높게 흐르면 위험해요. 똑같은데 물론 교류가 더 위험합니다. 주기적으로 왔다 갔다 헤르츠 반복되면서 훨씬 더 위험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위험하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동물 실험을 했다. 지금으로 보면 어때요? 야, 윤리적으로 너무 문제 있는, 아무리 말 못하는 짐승이지만 예, 문제가 있죠. 사실은 이 톱시라는 고, 그, 어, 코끼리만 죽인 게 아니라 굉장히 여러 동물을 죽였어요. 염소도 죽이고 막 개도 죽이고 막, 개는 특히 미국인의 친구인데 또 캐나다에 가서도 또 그 입찰이 벌어지니까 또 막 실험을 하고 그랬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전기는 그럼 뭐냐? 당연히 교류죠. 왜냐하면 이게 전력을 안정적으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화력 발전이나 원자력 발전을 통해서 멀리 보내야 되니까 이 직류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육십 헤르츠의 교류를 쓰고요. 그다음에 우리나라는 전압이 가정용 전압은 몇 볼트죠? 이백이십 볼트입니다. 왜 이렇게 오랫동안 얘기했냐? 전기에 대해서 이제 인체에 미친 영향을 알기 위해서 그래요. 어, 일단 교류가 직류보다 위험하다는 거는, 어, 토마스 에디슨이 이미 잘 얘기해 줬고요. 그 다음에 육십 헤르츠 정도가 가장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정용으로 쓰는 게 육십 헤르츠인데 위험해요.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전류는 세면 셀수록, 전류가 사실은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전류가 세면 셀수록 죽을 수 있고요. 전압도 어때요? 전압도 높은 볼트, 백 볼트보단 이백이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보단 이만 오천 볼트가 확실히 위험합니다. 그리고 이제 인체에서 그러면 어떤 게 위험하냐? 지난 시간에 번개 기억나세요? 번개는 어디에 위험하다고 그랬죠? 심장과 몸에 타는 화상이 위험하다고 그랬잖아요. 똑같습니다. 이 심장과 어, 몸 전체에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됐고, 그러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일단 여러분 이런 거 해보시죠. 예능 같은 거 보면 이렇게 손 얹고 기계, 다시 태어나도 아내와 결혼하겠습니까? 그러면 네, 그러면 으아! 그래서 막 이렇게 지지직 막 이런 경우 있잖아요. 그게 이제 일 밀리암페어라고 정도 돼요. 최소 감지 전류라고 해서 이렇게 혓바닥에 건전지 대보신 분 계세요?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위험한데 그게 이제 일 밀리암페어 정도보다 좀 그 정도 돼요. 찌릿찌릿하죠. 일 밀리암페어는 최소 감지 전류라고 그래서 뭐 이 정도면 뭐 이게 뭐 그냥 찌릿하고 아 내가 거짓말했구나 뭐 이 정도로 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 십 밀리암페어가 넘게 되면 수의 운동 한계 전류라고 그래서, 여러분 이런 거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톰과 제리 같은 만화 보면 전기에 감전돼요. 뭐 이렇게 막 떨어요. 해골됐다 까맣게 됐다 막 머리털 쓰고. 근데 문제는 뭐 어때요? 가만히 멈춰 있죠. 이거 왜 멈춰 있다고 생각하세요? 이게 달라붙는 게 아니라요. 이게 근육도 전기가 나트륨과 칼륨에 왔다 갔다 세포 사이의 펌프 때문에 유지되는 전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수축과 이완을 하는 거예요. 이거 헬스클럽에서도 막 이렇게 하는 게 여기 전기가 흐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십 밀리암페어 이상의 전류가 흐르게 되면 근육이 예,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거를 수의, 수의가 내 마음이라는 뜻이거든요. 그 장례식에 입는 수의가 아니라 수의운동 한계전류라고 해서 못 움직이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 상대방 어떤 사람이 감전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돼요? 첫 번째, 이건 유명한 수칙이에요. 미국에서 나온. 전원을 내려야 돼요. 무조건. 두꺼비 집을 내려서. 아니면 이걸 못 찾겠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일단 발로 차요. 그 사람을. 그 사람이 짚고 있는 건 들러붙은 게 아니에요. 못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근육을 내가 수축을 해야 되는데 엣 하고 이렇게 수축을 해야 되는데 못하니까 발로 차든지, 발로 차기 미안하면 이제 옷 같은 거 둘둘 손에 하고 밀어서. 어. 왜냐하면 내가 그냥 손으로, 맨손으로 만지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은? 나도 같이 감전돼요. 그러니까 그런 뭐 발로 차든지 손으로 팍 치든지 뭐 그렇게 해야 된다. 붙잡고 뛰려다가 같이 이렇게 붙어버릴 수가 있다. 아, 제일 위험한 게 뭐라고 그랬죠? 심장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심폐소생술을 해야 돼요. 일 밀리암페어 정도는 이거는 최소 운동, 아니, 그 저기 뭐 최소 감지전류라고 그래서 그냥 재미로 다시 태어나도 남편과 결혼하겠습니까? 요 정도고요. 십 밀리암페어가 넘어가면 뭐라고요? 일단 근육이 잘 안 써지는 거야. 백 밀리암페어가 되면 어떻게 되냐? 죽을 수 있어요. 백 밀리암페어는 백 볼트의 전기에 감염, 감전되면 백 밀리암페어예요. 보통 우리 몸에. 그러니까 이백이십 볼트면 감전되면 몇, 몇 암페어예요? 이백 밀리암페어예요. 그러면 어, 가정용 전기 그것만으로도 사망할 수 있어요. 이백 밀리암페어가 쭉 들어오면 어때? 심장이 못 뛰어요. 그리고 일정 시간 이상 흐르게 되면 어, 심장이 멈춰서 사망하게 돼요. 그러니까 어때요? 전기에 감전된 사람을 보면 재빨리 그 닿고 있는 부분과 멀어져야 돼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사건들이 법의학회에 보고돼 있냐? 넘버원이 어딜까요? 목욕탕입니다. 목욕탕에서 헤어드라이기 같은 거 목욕탕에 놓는 분들도 있잖아요. 잠깐 뭐 욕조에서 뭐 이렇게 하면서 물기가 닿았는데 하면 감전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 휴대폰 충전기로도 감전이 많이 됩니다. 사망한 사람도 있어요. 왜 우리 가장 많이 쓰는 전기 중에 하나가 휴대폰이잖아요. 너무 오래 써갖고 이렇게 절연이 된, 안 된다든지 이럴 경우에는 누전, 그러니까 전기가 누출되는 거야. 세탁기도 많이 보고돼 있어요. 근데 세탁기도 물이 닿는 건데 전선 있는 부분이 피복이 벗겨지면 전기를 공급하는데 전선에 피복이 벗겨졌는데 방, 어때? 전기가 방전돼요. 밖으로 새요. 그러면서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전기장판, 겨울에 깔고 자는 거. 제가 지금 여름 때문에 설명하지만 이런 것도 있고요. 또 철도, 철도 중에서 이제 가공 전차선이라고 해서 위에 이렇게 우리 춘천선 이런 거 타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데 낚싯대, 풍선 이런 거 이렇게 들고 가다가 거, 거기 안 닿아도 죽, 죽을 수 있어요. 왜 죽을 수 있냐? 이런 거를 아크 현상이라고 그러는데, 볼트가 아주 높아지면 주변에 전기장이 아크 형태로, 그게 이만 오천 볼트면 안 닿아도 십 센티미터만 접근해도 똑같이 이만 오천 볼트에 닿은 효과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떨어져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 그러면 여러분 가끔 송전탑이나 어디 전기 있는데 가서 딱 보면 철조망 쳐놓고 뭐 절대 들어오지 말라고 하잖아요. 꼭 어기는 애들이 있어요. 꼭 어기는 사람들이. 그럼 거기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 안 만져도 감전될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는 우리 전기는 너무나 편리한 거지만 전기로 인해서 사망할 가능성이 늘 존재한다. 그러니 안전하게 활용을 해야겠다. 수영장이나 욕탕에서 전기용품 쓰지 않기, 오래된 전기 제품은 꼭 피복을 확인하기, 뭐 이런 것들을 어, 꼭 생각하셔야 되고, 높은 전압의 전기는 가까이만 가도 아크 현상 때문에 어, 직접 닿지 않더라도 감전이 될 수 있다. 요거를 잊지 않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어, 전기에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요. 테이저건은 어떤 원리냐? 테이저가 원래 회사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거 테이저건은 천이백 볼트예요. 어? 높네요. 근데 십구 헤르츠로 일 점 구 밀리암페어 전류를 아주 짧게, 일 점 구 밀리암페어면 그냥 최소 감지 전류의 두 배? 근데 이게 어, 왜 그러면 범죄자들 또는 공권력에 대항하는 사람에서 쐈을 때 왜 넘어지냐? 전기가 딱딱딱딱딱딱 하면서 이 밀리암페어 가까이가 흘러요. 그럼 근육은 어떻게 될까요? 제가 아까 근육은 전기에 의해서 움직인다고 그랬잖아요. 그 다리 같은 데 맞으면 똑똑똑똑 하면서 극심한 통증과 함께 다리 근육의 전류가 흐트러져요. 그러면 수축과 이완이 안 되기 때문에 쓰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테이저건까지는 안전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인체에 치명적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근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전기 충격기는 잘못 사면 큰일 나요. 왜냐하면 전기 충격기가 이제 모 국가에서 만드는 사설, 그러니까 인증되지 않은 거는 볼트가 몇만 볼트짜리도 있어요. 일만 볼트짜리. 여러분 아까 기억나시지만 볼트가 높아질수록 위험하죠. 이게 사망할 수도 있어요. 전기 충격기로. 근데 이거는 인증받지 않은, 전파 인증을 받지 않은 이런 것들은 사서도 안 되시, 안 되고 또 쓰-, 써서도 절대 안 되죠. 사설 전기 충격기는 테이저건이랑 다른, 다른 거예요. 이게 왜 범죄자들이 칙칙칙 해갖고 이렇게 틱 대면 딱 쓰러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쓰러지는 것뿐만 아니라 죽을 수도 있어요. 이게 얼마만큼 전기가 많이 흐르냐에 따라서. 그래서 이런 거는 안 쓰는 거가 중요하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좀 필요하다, 어떤 이유에서, 그렇다면 공인 인증을 받은 물품이 중요하겠다. 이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나요?
사실 수위 운동이 한계가 있어서 뛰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숨도 좀 잘 못 쉬어요. 사실은 말도 잘 안 나와요. 그래서 감전이 안 되는 게 최선인데 감전이 됐다 느끼면 도움을 청하셔야 돼요. 무조건. 나 혼자 뛰기가 좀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감전은 안 돼야 돼요. 네, 그리고 혹시나 감전에 눌 있는 상태가 있으면 자기가 극복 못하니까 도움을 청해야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건 주변 사람이죠.